자, 지금 양수급이 매도죠, 매도. 야, 그러면은 매도존, 매도존. 자, 직전 고점을 보고 매도로 진입을 합니다. 직전 고점을 보고, 자, 매도로 진입합니다. 선물 매도, 풋 매수. 양수급이 다 매도입니다. 예, 양수급이 다 매도일 때는 매도존. 예, 매도로 진입이 되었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수급 매도의 매도존을 보고 매도로 진입을 했습니다. 뭐 올라오면은 추가하면 되죠. 예, 올라오면은 추가를 하겠습니다. 자, 추가가, 예, 추가하겠습니다. 추가를 해야 되죠. 네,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수급 매도의 매도존에서는 추가를 할 수가 있죠. 예, 수급 매도의 매도존에서는 추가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추가를 했고요. 자, 추가한 것은, 자, 익청. 자, 추가한 것은 익청. 자, 익청이, 자, 익청이, 자, 익청 됐죠. 예, 이렇게 해서 추가한 것을 익청함으로써 아주 좋은 분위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 직전 저점에서 일단 익청을 하겠습니다. 자, 수익이 많아지니까. 자, 여기서, 자, 일단은 익청을 합니다. 예. 자, 익청이, 자, 예. 자, 익청이 되었습니다. 자, 아침 첫 타를, 자, 80만원, 80만원 요렇게 익청을 합니다. 그거는 지금 여기를 기준으로 삼으면은, 여기를 요렇게 기준으로 삼으면은, 여기가 매도존이죠. 매도존. 매도존이 뭔가 하면은 이제 우리가 기준선에서 지수는 이렇게 올라오는데 수급은 안 올라오죠. 수급이 이렇게 안 딸려 올라오고 오히려 빠지잖아요. 그래서 이것이 매도존이 되는데, 그럴 때 요 수급이 뭐예요? 수급이 매도죠. 수급이 매도. 요 매도, 매도 두 개죠. 그래서 이걸 갖다 이중 안전장치다. 원래 매도존에서는 매도하라는 건데 매도가 두 개니까 이중 안전장치로 안전하다는 거야. 매도로 진입하면은 안전하다는 거죠. 예, 안전한데, 그리고 이것이 이중 안전장치인데 여기에서는 또 특혜가 있죠. 추가할 수 있고, 추가한 것을 요 익청함으로 해가지고 수익을 갖다가 크게 가지고 갈 수 있는 전략이죠. 예, 그렇게 해서 아침 첫 타를 80만원, 자, 수익을 익청했습니다.
그러면 아까 그 짧게 익층을 잘했네요. 그죠? 잘하고 또 요 고점을 주면은 당연히 매도죠. 당연히 매도입니다. 수급 매도의 매도존. 자, 여기서 자, 고점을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고점에서 선물 매도 풋 매수, 선물 매도 풋 매수, 예, 매도로 진입이 되었습니다. 바로바로 수익이 나죠. 왜? 수급 매도의 매도존에서 진입을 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럼 요 직전 저점을 보고, 자, 일단은 빵빠레를 갖다 올려 놓겠습니다. 예, 빵빠레. 자, 빵빠레죠. 예, 조금 더 수익을 내도 되겠어요. 수급은 자꾸 땅을 파죠. 수급은 자꾸 땅을 파고, 요것이 저점을 갈 가능성이 있는데, 예. 자, <laughs> 조금 더 올려봅니다. 예, 그렇게 해서, 자, 2층이 되면서 빵빠레가 됩니다. 자, 145만원. 자, 이렇게 또 수익을 누적을 시키죠. 그거는 아까와 마찬가지로, 요 기준선을 갖다가, 지금 요 기준선이 지금 유효하죠. 요 위가 이렇게 지금 매도존이 되고 있습니다. 예, 매도존. 그럴 때 요 수급이 매도죠. 매도. 항상 수급 매도의 매도존. 여기에 보물이 있습니다. 보물 찾기가 참 쉽죠. 예. 여기에 보물이 있다. 왜? 이중 안전장치이기 때문에 보물 찾기가 쉽다. 수급 매도의 매도존. 145만원 확정을 지었습니다. 요것도 올려주면은 매도죠, 매도. 예, 지금 매도존입니다. 수급 매도의 매도존. 지금 양수급이 매도기 때문에 우리 매수를 안 합니다. 매수하면 큰일 나죠. 매수를 안 하고 반등시 매도죠. 반등시 매도. 반등시 매도 공식 알죠? 지수 저점으로부터 수급 고점. 예, 그렇게 해서 자, 매도, 선물 매도, 풋 매수. 자, 진입이 되었습니다. 수익이, 자, 즉, 수익이 나기 시작하는데요. 이거는 뭐 이제 내려 올라와 주면은 추가하면 되죠. 추가하려고 준비를 해 놓고 있고요. 이처럼 수급이 매도일 때는 매수를 조심해야 되고 반등시 매도존에서 매도를 해야 됩니다. 반등시. 그럼 반등시 매도존이 어디냐? 지수 저점으로부터 수급 고점이 거기가 매도존이 되는 거죠. 예, 그렇게 해서 우리가 매도존에서 지금 진입을 해갖고 수익이 자, 쭉쭉, 자, 쭉쭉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올라오면은 자, 여기서 익청을 하겠습니다. 선물 매도 풋 매수를 했습니다. 자, 200이 넘어가네요. 자, 따블 빵빠레입니다. 따블 빵빠레. 수급 매도의 매도존. 아주 정확하죠. 예, 수급 매도의 매도존. 자, 예, 여기서 자, 익청. 자, 익청이, 자, 익청이, 예, 자, 익청이 되었습니다. 자, 207만 5천원. 자, 이렇게 또 수익을 익청하죠. 그거는 자, 이번에는 이제 요 기준선이 이제 요렇게 돼가 있죠. 기준선이 여기죠. 요 기준선. 요 기준선 위가 매도존이죠. 매도존. 이 매도존은 요럴 때 요 수급이 매도죠. 수급이 매도. 제가 아까 교육 시간에 요걸 말씀을 드렸죠. 지수 그러면은 양수급이 매도일 때 뭐 딱 그대로잖아요. 양수급이 매도일 때 요것이 현장 교육이에요. 양수급이 매도일 때 뭘 한다? 매도존에서 매도 진입한다 그랬죠. 매도존에서. 그 다음에 뭘 조심한다? 뭐 매수를 조심한다 그랬어요. 양수급이 매도일 때는 매수를 안 보고 반등시 매도를 해야 되죠. 그럼 이 매도존은 어디에 있느냐? 무슨 말이냐? 반등시 매도하겠다는 거예요. 반등시 매도. 그죠? 예. 그럼 이 반등시 매도는 어떻게 한다? 지수 저점으로부터 수급 고점이죠. 요 지수 요 저점으로부터 요 수급 고점이 매도존이 된다. 매도존이 된다. 뭐 딱 그대로잖아요. 조금 전에 교육 시간에 설명했던 그대로. 아, 정말 그렇구나. 1번. 교육 시간에 방금 우리가 했잖아요. 1번. 이것이 산교육이에요. 실전에서 하는 산교육이란 말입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매매한 거 보면은 여기서 우리가 요 수익을 냈고, 그 다음에 또 여기서 또 우리가 요 수익을 냈고, 방금 우리가 여기에서 요 수익을 내죠. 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니까 정확한 맥점에서 안전하게 하나도 떨림이 없고 불안하지 않고 결대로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비결입니다.